안녕하세요, 에이치케이와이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clears throat> 그 토핑 받은 거랑 그리고 그거 디아이와이 받은 거 소개해 드릴게요. 네, 먼저 디아이와이 주신 거예요. 이건 우다이님이랑 교환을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미니어처 팬케이크 디아이와이라고 써있네요. 제가 팬케이크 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접시, 케이크, 설명서, 체크리스트랑 설명서 주셨네요. 그리고 이렇게 소스 이렇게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이렇게 주셨어요. 완전 고맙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토핑 교환하자고 했는데 케이와이디 사오공구로 하셨네요. 네, 이게 에이치케이 투 에이치케이와이님 from 케이와이디 사오공구 밖에 나와있는 편지부터 보세요 라고 돼있네요. 와, 진짜 이번에 케이와이디님, 케이와이디 사오공구님이 진짜 와 해주셨거든요. 이거 도구 칼 주시고 커터칼까지 주셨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저는 근데 토핑 그렇게 많이 못 드렸는데 이 편지부터 읽기라고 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읽을게요. <clears throat> 케이와이, 에이치케이와이님, 토핑을 별로 못 드려서 덤 넣고 드렸어요. 덤, 칼, 도구, 우드락본드 있으시게. 아, 맞다. 칼이랑 도구들은 새 거예요. <clears throat> 에이치케이와이, 에이치케이, 어, 자꾸, 케이와이디 사오공구님이 주셨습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토핑도 진짜 많이 주셨는데요? 이게 안 주신 거예요? 진짜 많이 주셨는데? 뭐 이 정도 많이 준 거 아니에요? 체크, 이거 체크리스트랑 편지 주셨네요. 이렇게, 뭐가 체크리스트지? 에이치케이와이디님 안녕하세요. <coughs> 님께 에이치케이와이디, 어, 잠깐만요. 어, 에이치케이와이님께 에이치케이와이님 안녕하세요. 히히. 토핑 같이 만든 것이 많아서 별로 못 넣었어요. 요요요요. 그래도 잘 받아주셨으면 해요. 제가 좀 더 실력이 늘면 디아이와이도 합시다. 그럼 못 만들었지만 잘 써주시고 제가 휴대폰 빨리 고쳐서 동영상 올릴게요. 케이와이디 사오공구 올림. 아, 이분이 지금 그 제 실친인데 그 휴대폰이 망가져서 동영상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을 고치면 올린대요. 체크, 체크리스트, 어, 마카롱 한 개, 바나나 토핑 세 개, 민트베리 <laughs> 두 개, 감자 토핑 두 개, 두부 토핑 한 개, 통당근 한 개, 딸기 토핑 세 개, 팥 토핑 두 개, 나뭇잎 토핑 두 개, 키위 토핑 두 개, 복숭아 토핑 두 개, 키위 토핑 두 개, 라임 토핑 두 개, <clears throat> 오렌지 토핑, 당근 토핑 세 개, 초콜릿 토핑 세 개, 통상추 토핑 한 개, 포도 토핑 여덟 개, 블루베리 토핑 여섯 개. 와, 진짜 많이 주셨다. 이건 덤으라고 또 주신 거고, 이거 책 편지랑 체크리스트 이렇게 두 개 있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와, 진짜 많이 주셨다. 감사합니다. 우다현님도 감사하고, 어, <laughs> 케이와이디 사오공구님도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아, 이게 붙었나봐요, 오면서. 그래가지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 우다현님한테 전에 휘핑크림 보내드렸을 때 그때 붙어가지고, 오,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잘 쓸게요. 그리고 이렇게 등등 주셨네요. 어, 많이 준 거 아니에요? 이게 조금 준 거면. 이렇게 진짜 많이 주셨다. 제가 <clears throat> 여기다가 주신 토핑들 놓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넣을게요. 제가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다 <laughs> 들어갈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건 다 놓아서 놓아 다 여기다 놓을게요. 다 놓아 놓을게요. 모아 놓을게요. 자꾸 발음이 제가 얽히고 그러거든요. 그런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키위 토핑 이렇게 다 넣, 열어야겠다. 지금 네 칸밖에 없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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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토핑통을 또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통 여기가 없어가지고 정리해서 넣을게요. 저 토핑 보내드려야겠다. 아, 이거 뭐 묻었어. 그냥 좀 이따 닦을게요. 신경 쓰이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진짜 많이 주셨다. 이렇게 넣고 많이 주셨는데 되게 진짜. 근데 이게 오면서 살짝 찌그러진 게 웃기긴 하네요. 그리고 저도 토핑통이 이렇게 제가 많지 않아가지고 많, 많은 건 잘. 자, 여기다 베리들 놓고 있거든요. 원래 여기다 베리들 놓고 있는데 꽉 차가지고. 네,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여기다 자리가 남거든요. 이거는 젤리 토핑 젤리인데 레진을 안 만들었어요. 여기다 또 몇 개 넣을게요. 딸기 토핑 여기다 넣고. 같은 종류는 아 이제 저 토핑통이 비, 그 그거 없어요. 그래서 어떡하지? 이렇게 다 넣어야지. 그리고 따로 이렇게 다 구별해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뭇잎 토핑, 이게 두부 토핑 같고요. 잘 모르는 건 다 읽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토핑들 보내주신 거랑 그 우다현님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둘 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잘 쓸게요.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서 토핑 주신 거랑 어 요거 디아이와이를 주신 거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